왜?
네?
꼬불꼬불해야 맛있는 거지 알아?
몰라.
아니, 이 옆에 색깔이 물 많이 찼어.
저것도 떼봐.
그거 안 사? 안 사면 가고.
근데 우리 지금 뭐 이거 말고도 먹을 거 많은데.
괜찮아.
안녕.
내 손이 진짜 뭐가 있다니까 고양이들한테.
좋아요.
좋아요. 바론이랑 똑같네 하는 짓이. 야, 이제 눈 엄청 예쁘다.
그니까. 헉, 어머, 눈이 약간 붉은.
주황색.
그니까 귀여워.
나 언니 유튜브. 오, 예쁘다.
잘 나오지?
언니 소리 빼고 다 아는 거야?
아니, 소리 다 나올 건데.
<laughs>
진짜.
나는 그냥 애기처럼 그렸고 현채는 예쁘게 잘 그렸어.
잘 그렸지?
저희 단체 티가 생겼는데.
언니 이거 너무 잘 그렸지 않아? 루타바로니?
그니까 너무 잘 그렸어.
Family MP.
<laughs>
가족이라 했는데 패밀리로 바꿨네?
영어로 우리 집 강아지, 언니 집 고양이들.
바론을 좀 크게 그렸어. 어때?
귀엽네. 발언이가 좀 커서 귀엽네요.
아니, 내가 뒤 돌아줄게. 다 뒤로.
오.
이게 물이 계속 이렇게 되니까 웃겨? 나 언니 콘텐츠 주려고 이렇게 일부러 웃기는 거야.
아, 그래? 아, 이거 좀 길게 <laughs> 나와도 돼?
나 그냥 차라리 수영해. <laughs> 근데 예쁘다.
뭐 티셔츠가?
<laughs> 빛이 괜찮아 언니. 다들 지금 QQ.
아, 주원이. 둘의 게임이다 이제. 자, 자, 둘 중에 하나야.
<laughs> 이거 너무 심해.
섞어, 잘 섞어봐. 아니, 섞어봐.
아니
자, 조커가 있습니다. 만약에
나 이거 걸리면 내가 지는 거지.
응.
근데 조커를 뽑으면 마지막에 하나만 조커 남은 사람이야.
어.
주원이가 조커를 뽑으면 소용이 없어.
그러니까 어쨌든 두 개를 같이 가지고 있는 사람이 이기는 거고 조커를 마지막까지.
너가
9개 2개를 이렇게 내놓은 거야.
무슨 말이야? 다시 다시. 9개가 2개?
9개 2개 일단
내가 만약에 그 피를 받았어?
이거를 하나 했어. 여기 예를 들어 그 한국어를 미안해.
응, 응.
Anyways.
해봐, 해봐봐, 해봐봐.
아니야, 아니야.
일단 10이잖아.
그냥 영어로도 막 해봐. 어.
그리고 이거보다 10 내려갈 수도 있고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게임이야. 근데 내가 다음 사람인데 내가 9가 3개잖아.
어.
아, 이거 그거다.
근데
어, 어, 어.
이거를 놓고
그 보라색 카드 게임이다.
9 3개, 9 3개.
우리나라에 있어.
그 다음에 다음 사람이 갔는데 뒤집어 놔야 돼.
어, 이렇게 뒤집어놔?
아니 다 펼쳐봐.
3, 3개.
이 하나.
7, 7, 9, 9, 2, 2.
퀸, 퀸.
아, 33,000원. 이거요? 1인분에. <laughs> 앞에 안 가보셨죠?
아니 가봤는데요. 한 두 번밖에 안 가봤어요.
물 제일 많이 당해.
그,
이걸 그냥
어렵네.
음, 거의 현승이 전문인데.
난 이거 먹어도 돼?
아니면 현서이는 한 잔 마실 거야? 와인?
어.
<laughs> 왜 이렇게 어색해? 그렇게 하지 마, 좀.
어.
내가 더 어색해. 언니도?
응.
현수도 와인 마실 거지?
얼마 따라야지?
와인.
이만큼? 아닌가?
아, 그만큼은 괜찮아.
오케이. 언니 먼저.
감사합니다.
자, 고기 다시 왔수다. 드세요.
5개 더 있어. 많다 많아. 카우보이?
카우보이. 코치 달라스 팀 이름이 카우보이. 달라스 카우보이. 아니 참고적으로 나 얼굴 나와도 괜찮아.
어 알겠어 하고 속으로 생각했지.
근데 언니랑 몇 년 사귄 거예요?
4년 반이요.
제가 망고 담당입니다. 망고를 잘라볼게요. 어, 얘 칼 안 되는데?
냉정하게 100만 원 뛰어넘는다 진짜.
이렇게 된 거를 이렇게 잘라줍니다.
다른 오빠 있어?
진짜 달아요. 완전 거의
잘 구워볼게.
아, 근데 진짜 호주에 벌레
금세 이렇게 되는구나.
그래서 그 밑으로 돼야 돼.
실제로 캥거루
인스타 보면 막
네. 그다음에 나머지 다 그냥 full body. 운동.
아, 그렇게 따로 다.
응. 한 시간?
아니, 이제
8시니까.
더 안 마실 것 같은데.
더 마실 것 같아. 계속 마시고 있어, 쟤.
이제 슬슬 좀 달려야지.
근데 주원이가 주원이 한동안 이렇게.
그냥 반말 써 언니.
그러면 아, 네, 네.
괜찮아. 그러다가
그냥 하나는.
초점아. 초점아.
이 안 마시게 놓은 거 아니야 이거?
너 우리가 좋았구나.
제일 낮은 숫자가 나온 사람이 마시는 거야.
20 넘기면 안 돼. 20
그 예를 들어서 J, K, Q가 있으면은 J가 11,
어, 알겠어. 너 저기 들어가면 안 돼, 침대에는.
KQJ 수 아니야? KQJ.
J, Q, K.
어, 저 소매 갔어요.
소매? 형은
역시.
잘 있어, 또 올게.
프로 유튜버구만.
차라리.
조씨 호주 언제 가?
레몬 잘 먹나 보다.